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다 찾으셨죠? 자, 짧은 말씀인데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봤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다음 주일이 무슨 주일이, 무슨 절이라고요? 옛날에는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성령 강림절로 이렇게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맥추 감사절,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 성령 강림 주일 이렇게 했는데, 사실 교회, 교회력으로 이렇게 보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승천하시고, 그렇죠? 승천하신 후에 우리 예수님이 십이 일 만에 뭐가 임했습니까? 성령이 임하신 이날을 성령 강림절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이날은 강림주일이 아니고 성령 강림절이라 이 말입니다. 어느 절기보다도 정말 우리 신앙과 교회 생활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그런 절기가 성령 강림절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 주부터 이 성령에 대한 말씀을 오전에 드리고 또 오후에도 이어서 드리고 또 이번 주일에도 이 말씀을 이어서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여러분, 생기야 들어가서 살게 하라 할 때 생기가 들어서 마른 뼈들이 살아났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나야 됩니다. 또 어떻습니까? 살아나게 해야 합니다. 아멘이시죠? 살아나야 되고 살아나게 하라는 겁니다. 아까 내가 우리 정유사 보고 청년대학부 맡아 힘이 많이 들겠지만 배가 성장, 성장을 되게 하라 했더니 할렐루야 하시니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배가 성장 되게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받아야 되는 겁니다. 내가 살아나야 내 아내를 살리고 내 남편을 살게 하고 여러분 가정도 살게 하고 민족도 살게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궁극적인 것은 내가 살아나야 됩니다. 아멘이죠. 내가 살아나지 못하면요, 다 어떻습니까? 살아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찌 되는데? 성령을 소멸하게 된다. 다시 말해서 불을 끈다 이 말입니다. <laughs> 성령을 여러분 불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불이 활화산처럼 활활활활 타야 되는데 이 불을 끄면 됩니까? 안 됩니까? 불을 끄면 안 되잖아요. 불을 끄면 그게 뭐예요? 성령을 소멸하는 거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분 불을 계속 활화산처럼 계속 타올라야 됩니다. 이걸 그래서 성령 충만이라는 거죠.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뭐예요? 성령을 소멸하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 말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어떻게 하라고요? 버리라. 이건요, 삼 대 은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삼 대 은사가 뭐예요? 성령을, 성령입니다. 성령. 아멘이시죠? 다시 말하면 이걸 반대로 바꾸면 뭡니까? 성령의 감동입니다. 소멸하지 말라는 말은 뭡니까? 다른 말로 역으로 따지면 성령의 감동을 늘 받고 또 감동을 끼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뭡니까? 예언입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늘 어떻게 해요? 감화력을 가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지요? 성령의 감동을 받고 받게 하고 또 말씀을 어떻게 해요? 여러분 늘 우리가 말씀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또 말씀에 늘 어떻습니까? 감화를 받아야 됩니다. 오늘 오전에 말씀의 감화를 좀 받으셨나요? 그게 변화입니다. 결단하셨나요? 변화와 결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를 들면 오전에 아 그렇구나, 내가 영적으로 우리가 보면 이스라엘이 마른 뼈, 마른 뼈이듯이 그 해골 골짜기에 죽은 자들만 마른 뼈다귀가 아니고 살아있는 어떻습니까? 고국에 있는 노약자들도 마른 뼈고 또 지금 살아있지만 우리가 좀 노예 생활을 하고 종노릇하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뭐요? 바로 마른 뼈와 같고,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는 뭡니까? 내가 말, 마른 뼈 아닌가. 이게 절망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절망에 뭘 줍니까? 희망을 복두도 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한계를 어떻습니까? 깨달아라는 거예요. 아, 이게 내 한계입니다. 그 다음부터 뭐합니까? 기도하게 됩니다. 한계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기도를 안 해요. 의식적이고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답답해야 됩니다. 배가 고파야 됩니다. 맞습니까? 배가 고파야 먹을 걸 찾죠. 숨이 껄떡껄떡 넘어가야 어떻습니까? 아이고 하나님 나 살려주소. 왜 하나님 우리에게 위기를 주고 고난을 주고 아픔을 주느냐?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앞에 큰 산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뭐 하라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두들겨서 어떻게 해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말씀의 능력을 힘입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살아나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도리어 백배의 은혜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악은 어떻습니까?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 말은 뭡니까? 주의 보혈의 은총을 늘 입고 살아라 이 말입니다. 주의 보혈의 능력, 보혈의 권세가 아니면요, 나도 모르게 또 옛날로 돌아갑니다. 옛날에 여러분 구습 예습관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뭐가 흘러야 됩니까? 피가 흐르듯이 A형, B형 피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예수 보혈의 은혜, 예수 보혈의 권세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늘 넘치도록 흘러 나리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삼 대 은사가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첫째는 뭐예요? 성령. 두 번째는 말씀. 그 다음에 뭡니까? 보혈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 모두가 꼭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반찬 이런 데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오늘도 여러분 음식 맛있게 먹었죠? 내가 어디 뭐 가본 일도 별로 없지만 들어보니까 우리 교회만큼 점심식당이 좋은 데가 없더라 뭐. 네, 우리 사이 교회도 가보니까요, 아, 우리 반도 안 돼야. 새가족 초등잔치한테 가보니까요, 예, 여러분 하기야 수백 명이 뭐 수천 명이 오니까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줄도 막 얼마나 한낮을 서야 돼야 밥 한 그릇도 몰라면요. 왜? 그 많은 숫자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아예 막 국수 하는 데도 있고 또 안 되는 데는요, 요즘은요 공짜가 없습니다. 교회 밥도 천 원씩 사 먹어요. 우리는 다 공짜잖아. 여러분, 여러분 감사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니까 국도 양념을 적당하게 하셔서 입에 쑥쑥 넘어가고 반찬들도 어떻습니까? 이 양념을 잘 해가지고 얼마나 맛있게 우리 잘 먹었습니까? 그 양념이 잘 돼야 되거든요. 김치도 어떻습니까? 김치 자체도 좋아야 되겠지만 어떻습니까? 그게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양념이 들어가야 되는데 양념을 쇠로 막 갖다 여는다고 좋은 게 아니고 그걸 조화를 잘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입에 꿀떡 꿀떡 꿀떡같이 넘어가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 역할이 뭐냐? 성령의 역할이다 이 말이에요. 똑같은 요리사가 여러분 똑같은 재료를 딱 두고 여러분 음식을 만들잖아요. 그런데 먹어보면 같습니까? 다릅니까? 먹어보면 다 달라요. 똑같은 사람 조리사가 여러분 똑같은 재료를 두고 똑같은 음식을 만들어도요, 어째 그래 맛이 똑같은, 똑같아야 되는데 다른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김집사한테, 김권사한테, 이집사한테, 박재장로한테 성령의 역사는 다 다르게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그 중에 가장 공통된 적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자, 같이 합시다. 거듭나게 하신다. 성령이 무슨 일을 주로 하신다고요? 거듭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두 번째는 구원받게 하신다. 아멘이시죠. 세 번째는 회개하게 하신다. 회개하고 자복하는 것이 여러분 됩니까? 안 됩니까? 되지요. 그 성령의 역사입니다. 안 되지요. 그건 성령이 지금 여러분 역사가 없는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나는 오늘 하, 설교 시간 내내 울었습니다. 그런 사람 가끔 듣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요, 문디 교인들이 아니고 초신자들이 그런다. 문디 교인들은 문디 소리만 해서 처음 나오신 분은 목사님 설교 시작 끝까지 울었대야. 누가 좋은, 좋은 성도입니까? 문디가 말씀 받을 때마다 눈물 흘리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그놈입니다. 내가 그놈입니다. 이래 이게 정상인데 오늘 목사님 설교하는 거 보니까 어제 기도 안 했구만. 네가 기도 안 해서 그렇지. 자기는 돌아볼 줄 모르고 맨날 남 탓하고, 그러니까 성령이 소멸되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내 탓입니다. 이래야 성령이 통하지. 네 탓입니다. 지는 생긴 잘못이 없고 실수가 없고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다. 모든 게 다 남 탓이야. 엄마 탓, 아니면 남편 탓, 자식 탓, 할배 탓. 나중에는 누가 돌아온지 압니까? 꼭 보면 마지막 타자는 목사입니다. 그래, 맞다. 목사. 그러면 다 통일이 돼야. 그럼 목사 탓하고 양이 안 찬다. 그러면 예수님 탓, 그러면 지옥 갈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을 소멸하면 안 됩니다. 성령이 임하면 자복하고 회개하는 심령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이고, 나는 어제 막 기도만 하면 막 회개하다가 나는 시간 다 보낸다. 지금 성령이 지금 흐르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어제 회개 안 한 지가 오래됐는데 오늘 큰일 난 줄 알고 이번 한 주간 회개하시, 회개 기도를 하셔야 되는데 같이 합시다. 회개의 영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회개의 영을 다시 한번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천, 뭐 열 가지면 열 가지, 천 가지면 천 가지, 만 가지가, 만 가지라면 만 가지가 다 죄인데 어째 당신은 죄라는 걸 느끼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래 두리둥실 일하게 지난 한 주간의 죄악을 사하여 주옵시고 내가 그놈을 사하여 줍니다. 나를 용서. 이래서 하면 안 됩니다. 입에 발린 소리 그만하고. 그러려면 어떠세요? 성령이 임하셔야 됩니다. 그럼 성령이 나를 강타하는 거예요. 뭐요? 자복하게 하고 회개하게 하고. 아멘이시죠?
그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이 하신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고, 천국길로 인도하시고, 아멘이시죠? 우리를 책임지고 구원에 우리를 맡아주신다 이 말입니다. 누가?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요, 성령을 약화시키거나 성령을 여러분 소멸하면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기도가 열리는 겁니다. 요새 내가 기도가 좀 안 되는데, 그러면요, 성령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면 나도 모르게 기도가 열립니다. 삼 분 기도, 삼십 분 기도가 이제는 한 시간 기도, 두 시간 기도, 세 시간 기도, 다섯 시간 기도, 이렇게 막 철야 기도, 막 금식 기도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뭐가 임하면 성령입니다. 성령은 막힌 담을 허물어 주는 거예요. 아멘이죠. 우리 속에 여러분 혈이 막히면 안 되잖아요. 그럼 중풍이 옵니다, 여러분. 혈이 막히거나 터지면 큰일 납니다. 내 안에 주의 성령이, 예수의 보혈의 피가 막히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걸 뚫어주는 게 누가 한다고? 성령이 하신다. 이래 이해하시면 되겠네. 아멘이죠. 아무리 주의 보혈이 은혜가 내게 임하였어도 성령이 어떻으면 그걸 뚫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막힐 때가 많잖아요. 왜? 죄악 가운데 우리가 살기 때문에 그래요. 어두움 가운데 살기 때문에 어두움의 권세가 자꾸 막거든요. 시시각각으로 우리의 장점을 막고 단점을 막고 뚜껑을 열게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별의별 짓을. 여러분, 귀신이요. 오늘 새가족실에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니까 아따 목사님 말이 용하다 하고 다 쳐다보시더라고요. 귀신의 역사를 좀 얘기해 줬더만은, 음? 내 안에도 귀신이 있고 집 안에도 귀신이 있고 막 내가 막 귀신 소리를 막 작달을 했더니 어이구 그러겠네, 그 말이 맞네. 정난 가면 정난 귀신이 있고 뭐 부흥 가면 부흥 귀신이 있고 막 기도하면 귀신 쇠빛깔입니다 해놨더니요, 처음에 공감하다 다 공감하시더라고요. 사실입니다, 여러분. 천지 만가지가 귀신이 역사하고 있어요. 없는 데가 없. 지금도 귀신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 밥 먹고 오늘 설거지 욕받는데 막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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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근데 자면 안 돼. 그건 귀신이 작다는 소리거든요. 그걸 우리가 깨어나셔야 됩니다. 몸이 많이 피곤해서 가끔 조시는 걸 몰라도 귀신이 제하는데 자꾸 잠자기를 좋아하면요 큰일 납니다. 귀신의 발목 한번 잡히면 그분은 이제 평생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예배만 목사 설교만 하면 이제 입신에 들어가는데 <laughs> 그거 안 좋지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요 예수를 증거하게 되고요 기뻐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면 뭐요? 예수님 소개하고 예수님 피하라고 예수님 얘기한다 이 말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내 안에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나, 이 찬송가에 나온다. 어쩐지 좋아. 아, 참 옛날 노래들이 보면요 참 좋은 노래가 많아. 은혜 되는 게.
어쩐지 좋아. 이래도 좋아. 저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이 좋아할 일이 아니고 기뻐할 일이 아닌데도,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도 어쩐지 막 써이 나야 될 일도 웃음이 나오고 즐거움이, 그게 정신 나간 게 아니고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두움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살고 싶지 않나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다른 보혜사, 뭐요? 성령이죠. 보혜사가 뭐지요? 돕는 자. 누굴 도와줘요? 우리를 도와서 누구에게로? 예수님께로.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주님께 나올 수가 없고 하나님께로 갈 수 없고 천국까지 못 간다. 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천국 갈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의로워질 육체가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육체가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맞습니까? 이걸 깨달아야 된다니까요. 이걸 깨닫지 못하고 내가 할 수 있다, 이러면 아직까지 당신이 좀 조직의 쓴맛을 더 봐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팔짱 끼고 그냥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 한번 해봐라. 그래서 어떻습니까? 아이고, 두 손 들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이렇게 할 때 이제 그때부터 주님이 역사하시거든. 어째요? 일찌감치 손 드는 게 낫겠습니까? 할 때까지 해보고 하랍니까? 아이고, 잘한다. 영안이 열리셨구만. 갈 때까지 가서, 그거는요 큰일 납니다. 제가 여러분 비밀을 얘기하는데 갈 때까지 가가지고 두 손 들면요, 하나님 용서는 하시는데 회복이 안 됩니다. 회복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두 손 번쩍 들으면요 회복이 됩니다. 그런데 끝까지 고집 부리고 끝까지 교만 떨고 끝까지 자기 힘 가지고 막 이렇게 어깨 힘 주면요, 하나님 나중에 용서를 하시지만 그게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성경의 원리이기도 하고요. 그러니요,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고 주여 같이 합시다. 내 탓입니다. 이 이상 좋은 은혜가 없습니다. 좋은 것은 영광, 부족하고 모든 것은 또 목사님 탓이라 한다. 누구 탓이라고요? 어떤 집사님이 자꾸 졸아자서 목사님이 집사님 그 좀 피곤해서 조는 건 뭐 집사님은 예배 시간만 조는데 어떻게 하면 조냐니까 목사님 설교를 잘해봐라 내가 안 조는가. 그럼 입을 찢어야 되죠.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으니까 다행이죠. 여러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감동? 성령의 감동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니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십니까? 영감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이시죠? 힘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아까 오늘 오전에 말씀 마른 뼈 속에 뭐가요? 골수가 다 빠져나오고. 그러니까 골 아주 말고 골이 비었다. 저는 골이 비었다. 골다공증. 뼈 속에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 버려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아프고 힘들어요. 정말입니다. 손만, 아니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니까요. 골다공증 환자들이요, 너무 고통스러운데 제가 보잖아. 우리 교인도 그런 사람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가 하나 어깨만 스쳐도 막 죽습니다. 이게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특별히 어머니들이 애 키우고 영감 키우고 한다고 고생하셔가지고 막 영양에 빠진 정도가 아니고 몸은 부어가지고 막 뼈는 안에 막 통 속에 막 자양분이 다 빠져나가. 그러니 골다공증이 오시죠. 그러니 사실 힘들어요. 근데 영적 골다공증은 더 심각한 거예요. 무슨 일만 있으면 전부 다 자기는 안 쳐다보고 남만 쳐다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판하고 막, 막 입에 막 입만 열면은 막 그냥 부정적이고 막 너무 다 니 탓이고 막 목사님 탓이고 막 교회 탓이고 막 예수님 탓이고 막 나는 천사고 막 나는 하나님이고 막 나는 의인이 되고. 여러분, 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의 여러분 생기가 내 안에 임하셔야 됩니다. 뼛속에 여러분 성령의 생기, 골수가 들어와야 뼈가 어떻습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척추가 살아나야 됩니다. 여러분, 갈비뼈가 살아나야 됩니다. 힘줄이 한 겹, 두 겹, 세 겹, 다섯 겹, 여섯 겹 계속 덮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뼈가 제자리를 딱 잡고 우리 평생을 잡아주는 거예요. 균형을. 아멘이십니까? 왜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살이 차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가죽이 덮어줘야 되는 피부가. 그런데 그, 그 사람이 안 돼요. 뭐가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생기가 또 들어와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생명이 되는 거예요. 성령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의 세례를 받았습니까? 이제는요, 뼛속에 골수가 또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늘 채워야 돼요. 피가 부족하면 늘 채우듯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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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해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요, 어찌 되는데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즉각 반응합니다. 즉각 행동합니다. 즉각 순종합니다. 아멘이시죠? 즉각 하나님 명령이라면, 하나님 뜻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교회 일이라면, 교회 필요가 있다면 그걸 즉각 누가요? 내가 나선다 이 말이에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군대 말로 오 분 대기조가 되는 거예요.
울주에 오 분 대기조 되기 원하시면 아멘. 이런 사람은요, 성령 충만하면 됩니다, 여러분. 울주에 필요한 건 내가 있다. 아까 전에 내가 우리 새가족실에서 우리 신생님 보고 유월 이십이일 날 구기도에 이십일일 토요일 날 시간 좀 내주셔가지고 방송 좀 부탁한다고 그랬더니 우리 이십삼 일 동안 아 저도 그날 와서 돕겠다고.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무슨 일이 있을 때 그에 누가 있어야 돼요? 내가 있어야 돼요. 이번 토요일 날 에어컨 선풍기 청소하러 가는데요. 어쩌면 좋노? 이쪽 비아래는 영 소식이 없네. 이번 토요일 아홉 시 반에 봉사활동인데 어쩌면 좋노? 사과할까? 인건비 낼라요? 십만 원씩 내세요. 그럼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하든지 안 가면 천집사님 또 아들 보내든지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뭐 내 안 가도 다 되더라. 그럼 당신은 늘 성령을 소멸하고 사는 거예요. 주의 일에 내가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지. 아멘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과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사람과 성령 덜 충만한 사람, 이런 사람 덜을 좋아하고 야외를 좋아한다. 토요일만 되면 야외로 나가고 덜로 나오고, 주일만 되면 바람이 들어가지고 막 야외 나오고 나오고. 그건 성령 덜 충만하시. <laughs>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뭐요? 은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 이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 역동적인 믿음이에요. 아멘이시죠? 무슨 일이 있으면 답이 보이고, 무슨 일이 있으면 길이 보이고, 뭐 하면요, 어, 그 사람한테는요, 딱 맡기면 그걸 쳐내요. 그게 믿음이에요. 교회에 무슨 일이 있다, 그 일을 딱 깔끔하게 쳐내는 사람, 나 정말 그런 사람 우리 교회 열 사람만 있으면 좋겠어. 솔직히 말해서 열 사람만 있으면 우리 교회가 천명 될 것 같아요. 이 믿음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역사가 있는 사람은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도 그 사람은 해결해내요. 쳐내요. 그리고 결과를 딱 가지고 딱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멋져버려. 어이 남집사 여러분, 어이 장로님 여러분, 어이 권사 여러분, 우리 성령 충만합시다. 성령 충만하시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 힘, 내 노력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성령의 은사가, 여러분, 성령이 임하셔야 열매를 맺습니다. 아멘이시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열매, 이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성령의 열매는 저는 예수님의 성품이라고 생각해요.
성품의 변화가요, 예수 믿고 제일 어려운 은사입니다. 그런데 꼭 맺어야 할 은사이기도 하고요. 아멘이시죠? 여러분, 예수님 성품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행복해요. 그래야 내가 만족해요. 그래야 내가 천국이 이루어져요. 그래야 내가 성령 충만한 삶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요. 예수님의 성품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A형, B형이 흐르지 말고 박씨, 김씨로 하지 말고 박 터진다. 김 빠지고 이가 빠지고 안 됩니다. 성령의 열매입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 이루어졌나요? 성령입니다. 성령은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예수님을 주시라 할 수 없다. 예수님을 주님 되게 하는 것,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것은 뭡니까? 성령입니다. 아멘이죠. 이 자리에 오늘 나오신 것도 성령입니다. 모든 일이 뭡니까? 성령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우리를 이렇게 채워주시기를 원하는데 이거를 No! 기다리세요 성령님. 그럼 성령은 인격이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은 우리와 똑같은 인격을 가지신 분입니다. 하나님도 인격자고 예수님도 인격자고 성령님도 인격자입니다. 지, 정, 의를 가지신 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거절할 때 성령님은 그냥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 할 때 주님 기쁘게 열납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그래서 오늘 은사 중에 뭡니까? 이 성령을, 성령의 이 은사를 뭐요? 소멸하지 마라. 불 끄지 마라. 성령은 불인데 불 같은 성령이 내 안에 막 떨어오르는데 이걸 찬물 끼얹어 보면 됩니까? 꺼져버린다. 그게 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조영기 목사님 그렇지 않습니까? 늘 성령을 환영하십시오. 성령을 환영하십시오. 그 예전에 보면 늘 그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성령을 환영하시기를 바랍니다. 온 막 수십만의 교인들이 아멘하고 난리 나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지금 시대는 성령 시대입니다. 성령교회, 성령 목회, 성령 가정, 성령 목장, 이게 셀입니다. 성령이 일하시게 하는 그런 교회가 부흥한다 이 말이에요. 아멘이시죠? 그 이 불을 끄면 안 된다. 누가? 내가 끈다. 내가 성령의 불을 붙이는 사람이 될지언정 불을 끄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 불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내 안에 죄가 들어오고 그러면 성령이 소멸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모양이라도 버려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시험, 마귀가 우리를 자꾸 유혹하고 넘어뜨릴 때 여러분, 그걸 우리가 끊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성령이 우리 안에서 소멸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불같이 임하느냐 끊어지느냐는 것은 누구한테 달렸습니까? 내 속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다. 내가 닫으면 성령이 역사하지 않아요. 주님도 역사하지 않아요. 하나님도 보고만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습니까? 이 지난 주간 한 삼 주 거쳐서 말씀드렸잖아요. 솔로몬이 누구면 예수님이에요. 르호보암 성도의 모형입니다. 뭘 달라고요? 마음을 열어라. 이게 지혜니라. 이게 제일이니라. 누굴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누구의 의미를 때문에 성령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여셔야 됩니다. 성령이여 보여주십시오. 들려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믿어지게 하시옵소서. 결단하게 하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채워 주시옵소서. 백배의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송하시죠.